얼린 과일 오히려 좋아입니다.
얼린 과일.
네, 그러니까 요즘에 장바구니 속의 과일의 모습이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
보통 과일이라고 하면은 신선할 때 먹는 게 제일 맛있잖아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겠죠?
물론 그게 좋기는 합니다만 최근에는 바쁜 1인 가구, 2인 가구가 굉장히 많이 늘면서 과일 자체의 사이즈도 많이 줄었고요.
음. 음.
그리고 손쉽게 주스, 샐러드 등에 활용할 수 있는 냉동 과일의 인기가 정말 부쩍 많이 늘었습니다.
냉동 과일?
뭐 예를 들어서 망고 얼린 거, 블루베리 얼린 거, 딸기 얼린 거.
아, 블루베리 얼린 거. 블루베리는 보통 얼려서 팔던데.
그냥 생으로도 많이 팔아요.
몰라.
<laughs> 좀 사 드세요, 선생님.
<laughs> 블루베리 얼려서 팔던데 아닌가? <laughs>
<laughs> 어쨌든 이렇게 얼린 과일 인기가 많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종류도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예.
우리 활용하기 나름이에요.
어.
뭐 스무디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살짝 녹여가지고 디저트에 같이 먹을 수도 있고요.
음.
특히나 올해는 제가 엘니뇨 소식 전해드린 적도 있었지만 또 유독 덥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얼린 과일, 이 냉동 과일의 인기가 평년보다 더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이런 건 뭐 마트에서 팔아요?
마트에 팔죠. 네, 마트에 아예 냉동 과일 코너가 있어요.
음. 어허.
굉장히 점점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통계청에 따르면 2021년 한국의 1인 가구의 비율이 무려 33.4%입니다.
역대 최고지.
그쵸. 그리고 앞으로도 더 늘어날 것 같고요.
예.
네.
그쵸.
특히나 뭐 예를 들어서 복숭아 같은 거는 거의 다 박스채로 판단 말이에요.
음.
그럼 저도 자취할 때 떠올려 보면은 혼자 살 때 이렇게 박스채로 사는 과일들 사게 되면은 몇 개 못 먹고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너무 아깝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럴 바에 차라리 냉동 과일 산다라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거고요.
예예. 음. 물티슈 그때 저기 뭐야, 저는 인터넷으로 사는데도 제가 그때 사는 데에서 이걸 하나씩 안 팔고 몇 개를 패키지로 그렇게 팔더라고요.
박스로? 응. 응. 몇 개 들이 이런 식으로. 말라 비틀어졌어요?
몰라, 안 까봐서.
아직 안 까봤어요?
그 2년 전에 사는데 아직도 쓰고 있어요.
아 진짜로? <laughs> 말라 비틀어져가지고 휴지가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 않나.
그렇군요.
그리고 과일들의 크기도 줄어들고 있다고 제가 앞서서 언급을 했는데 대표적으로 수박의 크기가 점점 줄고 있습니다.
예. 근데 작은 수박은 맛 없는 거 아니었어요?
요즘에는
원래 그렇게 어머니들이 생각하시지 않았었나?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큰 수박도 큰 수박대로 팔고요.
예.
미니 수박이 따로 이제 개량종으로 나온 거예요.
아, 개량종.
네. 예를 들어서 뭐 블랙 스위트 수박, 뭐 미니 흑수박, 애플 수박 이런 식으로 작은 사이즈의 수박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특히나 우리 수박 하면은 껍질 처치가 굉장히 곤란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자취생들이 수박을 안 먹는 가장 큰 이유가 그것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요?
응.
음.
왜냐면 벌레 많이 꼬이잖아요.
그 뭐 저기 잘 싸면 되지.
어쨌든.
예.
근데 요즘에 나오는 미니 수박은 이게 사과 껍질 까듯이 껍질이 굉장히 얇게 나와가지고 처치가 편리해서 선호한다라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아, 수박 껍질이 사과 껍질 같이?
네. 그러니까 미니 수박은 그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나오는구나.
네.
아직 안 먹어봤는데.
좋다고 하더라고요. 당도도 높다고 하고 또 요즘에는 과일을 잘라서 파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예.
네, 예를 들어서 H백화점에서는 일부의 점포에서 프레시 테이블이라고 과일을 손질해서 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하루에 진짜 막 대기만 2시간, 3시간이래요. 잘라서 가져가려고.
오호.
그리고 아예 개인이 운영하는 과일 가게에서도 과일을 여러 가지를 손질해서 조합해가지고 파는 경우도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마 제가 재작년부터였나? 그 왜 저기 배달앱 거기서 이렇게 잘라서 배달해 주거든요, 수박.
맞아요, 맞아요.
그 자주 애용했는데 아, 근데 비싸.
아, 그렇긴 해요. 어쨌든 손질하는 값도 있고 뭐 용기 값도 있고 하니까요.
비싸. 손질값이요. 그거 자른 값이었어, 그게?
<laughs> 아, 뭐 그렇겠죠. 예, 약간 비싸긴 합니다.
아무튼 많은 분들이 점점 더 사랑하고 계시다.
예. 네.
알겠습니다.